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 정부가 트럼프 전 대통령을 향해 공개적으로 국제적 농담이라 비판한 이슈, 그리고 그 배경에 있는 무역 전쟁의 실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이 중국산 제품에 145%에 달하는 고율 관세를 부과하면서 미중 간 경제 갈등은 사실상 무역 단절 수준까지 치달았습니다. 이에 대해 중국은 트럼프식 무역 전략은 전 세계를 상대로 한 전쟁이라며 강하게 반발했는데요. 심지어 중국 측 고위 관계자는 중국은 자국의 품위와 존엄을 지키기 위해 경제적 손실도 감수할 것이라며 전면전을 선언했습니다. 한편 미국 측에서는 중국이 수십 년간 지적재산권 침해, 불공정한 시장 구조, 덤핑으로 세계 무역 질서를 무너뜨려왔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 서로가 상대를 사기꾼 혹은 깡패로 보는 외교적 냉각 상태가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특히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번 관세 인상을 통해 중국의 경제를 제압하고 미국 내 산업을 부활시키겠다는 전략을 내세우고 있지만, 중국은 이를 세계 질서를 흔드는 극단적 행위라고 규정하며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무역 전쟁이 단순한 경제 이슈를 넘어 정치적 안보적 갈등으로 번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중국은 미국이 이 같은 압박을 지속할 경우 자력 갱생과 전면 탈미를 가속화하겠다고 선언했으며, 일부 전문가들은 경제전쟁이 실제 전쟁으로 번질 수 있다는 우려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의 강경 노선은 글로벌 공급망과 물가 상승, 소비 위축 등으로 이어지며 결국 자국민에게도 피해가 돌아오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중 무역 갈등은 단순한 세금 문제나 경제적 손익을 넘어 국가의 체면, 전략, 국제질서 재편까지 연결된 매우 복잡한 전쟁입니다. 누가 옳고 그르다기보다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전략적 사고와 냉정한 해법 아닐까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